오늘 스타포스 할인한다고? 강화하자고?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? 맛만 볼까? 레알 썬데이 메이플이네. 와, 십팔 성 이건 레알 못 참는다. 스타포스 한번 해볼까? 견장부터 딱 일 성만 성공하면 되는 거니까. 그치? 딱 삼십 퍼센트니까 오늘 할인이니까 딱 이 점 일 퍼센트니까. 오케이, 십팔 성. 아니 세 번, 세 번 눌렀는데 왜 터져? 꼴밖에 하지 마라. 돈이 없네. 매수! 매수! 어, 어서 오고. 헐, 미친. 고마워. 오씨, 충전 들어왔다. 간다. 쉣! 아, 죽된 줄. 사신의 또 비싸지 않아요, 여러분들? 블랙색 걸 뺏는다고? 블랙색도 언제적 블랙색이야. 헐. Thank you. 십팔 성 간다. 자리가 안 좋다고? 아니야, 헤네시스가 맞아. 여, 어서오고. 호. 십팔 성 레알 간다. 매포로 바꿔왔다고? 넌 아주 참됐어. 간다. 자, 사억은, 사억에 십팔 성 무조건 가지. 보세요. 오케이. 자, 십팔 성 안 맞춰주고 성공. 자, 여기서는 한번 갔다가 여기서 맞춰주고 성공. 왜 이러냐 오늘. 헐. 어, 미친 고마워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 왜 이러지? 씨야, 오늘 뭔 날이지? 오늘 뭔 날이지? 뭐야 이건.
개주작인데 이거? 십 성까지 떨어지네. 아니 별 하나 붙이겠다고. 아 개소리야. 깡깡. 야, 오억 안엔 가겠지? 매수 벌써 한 칠억 빨린 것 같은데? 어? 느낌이다. 십삼, 십사, 십오, 아, 십사, 십사, 십오, 십사, 십삼. 아, 뭔데? 어째서? 어째서? 아, 어째서? 십오 성만 가자. 선 넘네. 맞냐 이게? 이게 맞나요 여러분들? 이게 맞나요? 남은 일억으로 간다. 성공이 안 뜨네. 십사, 십오, 십사, 십오, 바로 십오, 호롱! 십사, 십오, 호롱! 여기서 메소 나올 데 없냐? 왜? 헐, 미친, 너무 고마워. 무조건 갈 수 있어 이걸로. 진짜 따 뒤졌어. 보세요. 정성스럽게 안 맞춰버리고 십사. 자, 보세요. 안 맞춰버리고. 선 넘네 이 새끼들. 슈룩. 자, 십사, 십사, 십오 간다. 십오가 안 가지냐? 십오. 뽀롱! 어, 너무. 스타캐치 오케이. 스타캐치 한번. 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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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삼. 뭐야 이거. 뭔데? 왜 안 가는데 이거. 금간 걸 떠나서 야, 강화가 안 되잖아. 헤네시스라서 그렇다고? 국룰은 거기지. 어서 오고. 간다. 다크로드 죽여버릴 거야. 십사까지 가고 십삼. 남은 일억으로 십칠까지 간다. 버그 아니냐 이 정도면? 아니 돈 썼는데 왜 스펙이 내려가냐고요.
십오. 십오도 못 가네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미쳤나봐. 뭐야? 뭐야? 와, 스탯 이천이 내려간 거야 이거? 맞냐 이거? 내 눈이 잘못된 거 아니지? 와, 별이 다섯 개가 빠지니까 이렇게 되네. 새로 사면 얼마냐 이거? 앱솔 이십이 성. 야, 이 정도면 사네. 풀매면 이거 사네. 이십이 성이 무교라서 얘는 좀 싼 편이에요. 근데 원래 썬데이 메이플 주작이에요. 그냥 복구만 하자. 복구하는 거 인정? 자, 십삼. 짱. 아, 안 올라가. 죽버그야. 아, 십칠만 가자. 안 가. 이 새끼 얼마나 처먹은 거야. 하마 새끼야 이거. 아, 뭘 터져해요. 선 넘지 마세요 진짜. 제발. 달래줘야 된다고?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해. 아이 착하다. 가야겠지 그럼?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십사 성 갈 수 있지? 갈 수 있지? 아이 착하다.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어구 착해. 십오 성 갈 수 있지? 쌍놈 새끼. 나쁜 새끼야. 혹시 착한 양파 실험 아세요? 쓰레 같은 쓰레 같은 앱솔러스 아처 셔트 새끼. 십팔 성도 못 가는 개 무능한 새끼. 나쁜 새끼. 이 무능한 새끼. 버러지 새끼. 쓰레 같은 새끼. 야! 버러지 같은 새끼야! 야! 식충이 같은 새끼. 꼴 받네. 그거 알죠? 여기 딱 플러스 버튼 눌러야 되는 거.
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가야겠지. 아이 버러지 새끼. 쓰레기 새끼, 쓸모없는 새끼. 인간 발족 새끼. 아우씨, 무능한 새끼. 지구온난화의 주범 같은 새끼. 아 제발. 딱 일억 갑니다 지금부터. 자, 비지엠 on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하다. 자, mad movie on. Mad movie 효과 on. 간다! 아이 버러지 새끼! 쓰레기 자식아! 좀 올라가라! 지금 모든 시청자의 염원이 담긴 이 정수를 맛보아라! 쓰레기 새끼! 간다. 십사. 아이 착하다. <gasps> 십오 성. 어, 십오 성 갈 수 있지. 아이 십오 성 갈 수 있지. 어우구 갈 수 있지. 갈 수 있지. 아이 버러지 새끼! 십오 성 갈 수 있다. 아이고 십오 성. 아이고 십오 성 갈 수 있다. 가자. 하나 둘 셋 얍. 아이고 착해. 십오 성 간다. 아우 버러지 새끼. 자, 십오 성 갈 수 있지. 아씨, 개빡치네. 개꼴 받네 진짜. 아, 어디까지 내려갈 건데? 락 걸린 것 같아 이거. 아이 새끼야! 어허! 파괴 확률 영 점 육 퍼센트예요. 안 터져요. 어허, 나쁜 소리. 벌 사억 컷. 스타캐치 십오 성에서 할게요.
아이 착하다. 갈 수 있지? 십사! 아우, 어우 착해. 아우 착해. 정성스럽게. 하나, 둘, 셋. 아이 착하다. 오! 십오 성! 야, 십칠 성까지만 가자. 진짜. 아, 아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해. 아이 착하다. 아이 착해. 오케이, 십칠 성. 아이 착하다. 아씨. 오케이, 딱 안 맞추는 느낌? 안 맞추는 느낌?
퍼퍼퍼퍼퍼퍼.
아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! 어, 나 모니터 깨졌어. 아씨. 나 모니터 깨졌어.
헝, 성공.
아, 캠 켜서 보여달라고? 기다려봐, 사진 보여줄게. 깨졌어. 아, 씨, 메이플 삭제해야겠다 이거. 와, 걔 유해하네 진짜. 메이플 겁나 유해하다. 아, 씨, 모니터 깨졌어. 아, 씨, 모니터 하나 사야겠다 이거. 똑같은 거 얼마지 이거? 아, 근데 그렇게 비싼 모니터 아니라서. 아, 이것도 한 삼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. 근데 아, 개꼴 받네. 에이에스 되나? 제 여유 모니터는 있는데. 아, 아, 메이플 죽여버릴까 진짜.